아이스위드커피는 맛있는 커피를 위해 청소하는 로스터즈입니다. 커피 원두 판매, 커피머신 청소, 제빙기 청소 클린케어 브랜드입니다. 맛있는 커피를 마시려면 커피머신 스케일 청소를 해줘야 합니다. 시원하고 깨끗한 아이스 커피를 마시려면 깨끗한 얼음으로 만든 커피여야 합니다. 제빙기 청소를 해줘야 영롱하고 투명한 얼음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아이스위드커피에서는 아이스 커피를 가장 맛있게 마실 수 있게 맛있는 커피 원두 판매, 커피머신 청소 클린케어, 제빙기 청소 클린케어를 통해서 깔끔하고 향긋한 커피로 변화시켜드립니다. 어떤 원두를 써야 할지 고민이신가요? 예약 방문 서비스를 통해 직접 찾아가 커피 시음회를 진행합니다. 이제 맛보고 결정하세요. 커피머신 스케일 청소를 하지 않으면 이 사진처럼 동관 내부에 녹빛을 띠는 스케일들이 쌓여 있습니다. 커피머신 스케일 청소는 맛있고 깔끔한 에스프레소 추출을 위해 추출라인 관로에 묻어있는 석회질과 스케일을 녹여내는 과정입니다. 커피머신 스케일 청소를 해주면 물때와 곰팡이가 제거되고 TDS 수치가 정상화됩니다. 그리고 커피 맛과 향이 개선됩니다. 제빙기 청소를 하지 않으면 물때와 각종 이물질이 묻어있는 곰팡이 제빙기가 됩니다. 식약처에서는 한 달에 한 번 제빙기를 분해 후 세척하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제빙기 청소는 분해 후 친환경 스팀 살균 세척으로 깨끗하게 청소해드립니다. 제빙기 내부는 항상 습한 환경에 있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분해 후 세척해줘야 합니다. 전자동 커피머신 청소를 하게 되면 커피머신 내부의 곰팡이와 묵어있는 커피 찌꺼기가 제거됩니다. 전자동 커피머신 스케일 청소를 해주면 커피가 더욱 맛있어집니다. 커피 그라인더 청소. 늘 신선한 커피를 마시기 위해서는 그라인더에 묵어있는 기존 커피 찌꺼기를 말끔하게 제거해야 합니다. 찾아가는 출장 클린케어, 아이스위드커피, 커피 원두 및 청소 클린케어 문의는 언제든지 편안하게 연락주세요. 카톡 채널 아이스 위드 커피를 검색하시고 친구 추가해주세요. 전화 문의는 070-8702-0808로 문의주세요. 많은 이용 바랍니다. 감사합니다.